<laughs> 예, 그러면 호응 감사드리고요. 오늘 캐스팅 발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배우분은요, 여러분 아이스 블라스트 스트로베리 맛 아세요? 정말 톡톡 털어먹는 맛있는 건데 정말 그런 상쾌한 기분이 드는 배우분이 바로 여기 계십니다. 부서질 듯 아픈 고통을 간직한 여인 홍 역을 맡으신 유주혜 배우님이십니다. 오, 관객분들 정말입니다. 네. 오늘 공연은 뭔가 뜨거울 것 같은데요. 네, 매일 뜨겁지만요. 그 다음은 정말 동네에 이런 형이 있으면 좋겠어요. 무대에서 모습이 너무나 멋진, 제가 보통 소개해드릴 때 한 마리의 야생 늑대가, 야생 늑대가 멋진 거 아시죠? 네, 정말 고독, 고독한 그 멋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배우님이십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분의 미소에 녹으실 겁니다. 시를 쓰는 남자 초역을 맡으신 김재범 배우님이십니다. 예. 아, 이 김재범 배우님 사진은 아픈, 아픈 사연이 있어요. 제가 그저께 이거를 대충은 아니고 살짝 약하게 붙여놨다가 이게 부서져서 관객분들 가시고 나서 제가 진짜 이걸 부여안고 울었습니다. 진심으로 사죄 말씀드리고요. 정말로 너무 슬픈 일이라 열심히 붙여보겠습니다. 네, 안 떨어질 겁니다, 이제. 자, 마지막으로 어, 그냥 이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존재감 폭발 존폭, 네, 그림을 그리는 소년 해 역을 맡으신 고은성 배우님이십니다. 어, 이렇게 환호성 소리를 들으니까 힘이 나네요. 예. 어, 이렇게 오늘 캐스팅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공연도 즐겁게 재미있게 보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다시.